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을 기해서 와서 또 한 말씀을 이 좋은 자리에서 불교에 대한 얘기를 큰 스님께서 좀 해달라고 그래서, <laughs> 불교는 제가 느낀 게 팔십 년 동안 지금 오늘에 깨달은 것이 불교는 뭐냐? 이 세상에 불교 아닌 것이 없고 부처님 가르침 아닌 것이 없다. 아침 시작서부터 저녁 잠잘 때까지 모든 생활이 불교다. 그래서 그 불, 그 경전에 지금 생각하니까 이런 말들이 밥 잘 먹었냐 소리까지 나오고, 어디 아프면 아픈데 진언하라 소리가 나오고, 가난하면 풍족하게 살라는 진언도 있고, 공양진언 뭐 이렇게 앞 또 우리 아들이 우리 사손이 잘 되기 위해서는 또 어떤 진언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경전에 무수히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불교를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서 한다면은 우리가 그 팔만 대장경이라는 그 많은 그 경전이 뭐 이 영각사보다도 더 크게 번역하면 책이 더 많습니다. 팔만 대장경을 번역하면 그걸 다 읽을 수가 없죠. 그 읽어본 사람도 없어요. 팔만 대장경을. 무수한 많은 그 경전이 말 그대로 팔만 대장경입니다. 그 팔만 대장경이라는 것은 경 하나하나 금강경, 반야경, 뭐 이렇게 보살경, 연화경, 미륵경, 법화경 뭐 이런 식으로 그게 팔만 대장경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그걸 다 외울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 팔만 대장경 속에 요약한 것이 뭐냐면 금강경이라고 그렇게 배웠어요. 금강경이라고 배워서 그 요약한 것이 또 뭐냐? 금강경도 너무 다 알 수가 없고, 금강경도 알 수가 없어서 그 요약한 게 뭐냐? 오늘 아까 방금 그 했습니다만 반야심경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이백육십이 자라고 그래요. 반야심경을 그 모든 것을 불교에 함축하고 함축한 것을 이 반야심경으로 그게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반야심경을 경을 우리는 주야 독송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왜 집에서 뭐 반야심경을 집에서도 하면 되지 않느냐? 아, 좋죠. 집에서도 하고 길가도 하고 하고 그런데 이 반야심경은 이걸 해석을 어느 정도는 또 이 들어야 아, 불교의 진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제일같이 오늘 이 법회에 제일 삼기의례가, 삼기는 우리가 맨날 하면서도 삼기가 뭐냐 불교가 어렵다 이렇게 하는데, 부처님은 명호가 제가 알기로도 천억 화신이라고 그러죠. 천억, 천억, 천백억 화신이라고 그러죠. 천백억 화신의 보살명이 있어요. 다 그걸 어떻게 외우겠어요? 보살명이 천백억 화신인데 외울 수가 없죠. 그래서 거기서 천백억 화신의 명호를 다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삼기의례는 제일 먼저 거기에 줄여가지고 부처님께 귀의한다는 것이죠. 부처님께 귀의하는 거 다 아시죠?
네.
예, 부처님께 내가 절한다는 겁니다. 내가 부처님께 굽어 살핀다는 겁니다. 내가 부처님께 쉽게 인사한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부처님께 왜 인사를 하죠?
말씀.
부처님께 인사를 하는 이유는 이러한 좋은 부처님 팔만대장경이라는 말씀을 설해 주셨기 때문에 부처님이 거룩해서 우리가 부처님께 인사하는 겁니다. 또 그러냐, 그 두 번째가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한다고 그러죠. 그게 법이라고 그러죠. 법, 불법이라고 그러죠. 그 또 그 세 번째로 그 스님들이 그 스님께 귀의한다고 그러죠. 왜 스님께 귀의하냐? 그 가르침을 전해주는 스님이 너무 거룩해서 귀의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왜 스님께 그 가르침을 스님께 귀의한다고, 거룩한 스님께 귀의한다고 합니까? 우리가 속이는 아무리 목 터지게 부처님께 부처님을 불러봐도 스님은 스님이 한 번 부르는 것과 우리 대중이 수없이 부르는 것과는 응답을 잘 않는다 이겁니다. 부처님은 스님이 불렀을 때 부처님이 응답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 기도도, 기도가 마찬가지죠. 여기 뭐 해동 대한민국 어느 누구를 기도하는데 뭐 여기 이전에는 없습니다. 딴, 딴 신도, 예, 가짜 신도, 가짜 불자를 한마디 하면 집에서 촛불 하나 뭐 이렇게 켜놓고 스님, 아니, 절 오지도 않았어요. 밑에 가서 스님 뭐 내가 어? 재수가 없어서 우리 아들이 어찌고 하면서 초를 하나 그러면 스님은 그 뭐 촛불고 불공을 좀 한번 하세요. 근데 그 발언자가 불공을 그런 생각은 없고, 스님 나 용돈 저 조금 드릴게. 내 촛불이나 잘 켜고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럼 뭐 또 스님이 뭐 불공비 조금 주니까 또 거절할 수 없고, 근데 받고서 그 사람은 가서 또 가서 또 스님은 또 열심히 뭐 기도를 해줍니다. 근데 그 스님은 그, 그분은 스님이 스님께 이제 내 불공 잘하고 있습니까? 그럼 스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건 부처님이 보고 있고 관세음보살 보고 있어요. 함께 하지 않으면 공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그 함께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불교를 그, 그 한 팔십 년간 배우면서 예, 느껴온 것이, 예, 스님께 그런 게 응답을 대중이 응답을 아무리 해도 스님이 한번 부처님을 부르는 것만 못하다. 예, 여기서 여기에 아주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럼 왜 우리가 스님께 그 맨날 같이 그 네 가지 원을 부르느냐? 네 가지 원인 원 부르죠? 네 가지 원, 네 사홍서원이라고 합니다. 그걸 네 가지 원. 아, 중생을 건지오리다, 불법을 배우리다, 불도를 이루리라. 예? 이렇게 뭐 네 가지를 이렇게 하는데 그 네 가지를 맨날 그래요. 노래를 합니다. 중생을 건져. 중생을 건지오리라는 게 딴 거 아닙니다. 그죠? 불교를 많이 배웠으면 길 가다가도 스님께 인사도 하고 대중한테 그게 말 그게 뭐냐면 불교에서 함축성 있게 얘기한 것이 보살도라고 그러죠. 보살도. 내가 남한테 잘해야 된다. 이게 보살도 내가 남한테 잘해야 된다. 먼저 제일 입으로 잘해야 됩니다. 입으로. 난 가진 게 없어서 가진 것은 필요 없습니다. 먼저 인사하는 것도 그게 공덕을 쌓는 겁니다. 내가 미소를 짓는 것도 공덕을 쌓는 겁니다. 내가 말 한마디를 잘 건네는 것도 공덕을 쌓는 겁니다. 내가 은은한 표정으로 그 사람을 눈, 눈으로 인사하는 것 모든 것이 그게 공덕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공덕으로. 그래서 그 공덕이 중생을 건지오리라 그 네 가지 서, 사홍, 서원에 우리가 불교를 지금까지 앞에 상기와 반야심경 뭐 다 있는데 제일 종점에는 중생을 건져오리랍니다. 중생을 건져오리라는데 그 중생을 건져오리가 뭡니까? 우리 저 단군 할아버지께서 우리 단군 할아버지께서 제창하신 말입니다. 그게 불교가 조금 단군 할아버지 제창보다 좀 늦습니다. 단군 할아버지는 오천여 년이 되지만 불교는 이제 삼천 년이 다 안 돼요. 단군 할아버지는 홍익인간을 제창했습니다. 넓게 넓게 중생을 구제하자. 그래서 우리가 불교의 전체적인 맥락은 보살도를 행해서 궁극적인 것은 뭐냐? 보살도를 행해서 극락세계에 가는 겁니다. 궁극적인 것은 최후의 목표는 내가 좋은 말을 하고 내가 좋은 공덕을 지어서 극락세계를 가자는 건데, 그러면 틀림없이 그 백배, 천배, 만배로 하신 대중만 여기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훌륭한 자리를 저를 줘서 다시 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영광을 베풀어 주셔서 고맙습니다.